네, 아, 오늘은 저희가 아, 브이제이 버전으로 한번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풋풋한 두 남자의
고품격 축구방송 풋내기.
풋 내기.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보기 안 좋네요. 저 스물둘이요.
아, 알겠습니다. 이거 아니 본인 나이를 스물둘이면 제가 어떻게 받아칩니까?
저 영장 나와가지고
알겠습니다. 아, 진짜예요. 여태까지 지금 군대 영장이 나오셔가지고요. 지금 별로 기분이 안 좋으세요. 저는 그 처음에 저보다 형인 줄 알고 제가 어 상엽이 형님 그랬다가 아, 말씀 놓으세요. 제가 나이를 사실 속, 속였습니다.
가... 보통 속여도 두 살 속였는데 스무 살 속였잖아요.
예, 그 깜짝 놀랐어요. 네, 아이고. 네, 스물두 살 우리 차상엽 축구 기자 새내기죠? 네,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자, 이번에는 과연 어떤 주제인지 주제 설명 부탁할게, 상엽이.
네! 해리 케인 요즘에 너무너무 잘 나가는데 과연 토트넘에 남아야 되냐?
그렇죠.
떠나야 되냐?
아, 그렇죠.
요거, 요거 괜찮았어요?
아, 괜찮았어요. 네. 지금 이제 그 해리 케인이 사실 어, 주가가 매년 더 발전하고 있어요.
아, 매년이 아니라 이제는 매일, 매주 정말 뭐 장난이 아니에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레알에서도 사실은 벤제마라는 선수가 있지만 좀 오래 있었고, 그리고 지금 득점력이 조금씩 조금씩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사실 저희가 이거 주제를 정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우진이 형 왜 정했는지 알잖아.
네. 음.
그지?
알잖아. 반말은 하지 말아라.
미안.
어, 형은 저 선 지켜야 된다.
미안. 미안.
어.
아, 이게 레알 마드리드에 그 해리 케인 선수를 영입할 생각이 없냐라는 이제 기자들의, 현재 기자들의 얘기가 나오니까 페레스 회장은 일단 그렇게 얘기를 했고, 내가 묻지는 않았는데 토트넘에서 당연히 이억 유로 이상 부르지 않겠냐?
네. 네. 음. 네. 음.
묻지도 않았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지단 감독은 아, 우리는 벤제마가 있어.
음. 음.
너무 원론적인 얘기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사주면 쓸 거야 이 얘기잖아요.
당연하죠. 아니, 그리고 벤제마 선수가 있는데 그런 얘기를 발설을 하면 벤제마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 안 좋죠.
네. 그렇죠. 더 열심히 해야죠.
네. 그래서 지금 뭐 벤제마도 그렇지만 사실은 호날두 선수도 물론 뭐 지금도 굉장한 영향력을 발휘하지만 이제 노쇠와 기미가 조금씩 사실은 보이는 게 맞잖아요.
아, 그건 뭐, 네. 아, 그렇죠. 언제까지나 그 기량을 보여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레알에서는 사실은 그 뒤에 이제 선수를 대비하기 위해서 생각하는 선수가 지금 해리 케인인데, 네.
네. 그렇죠.
지금 뭐 들리는 얘기로는 네이마르 이상의 이적료가 발생할 수도 있다.
이제는 모든 이적료의 기준선은 네이마르가 됐어요. 뭐 이억 유로, 뭐 이억 파운드 뭐 이런 얘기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하고, 아, 저는 근데 해리 케인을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이 선수는 정말 무결점이에요.
그렇죠. 네.
이게 무결점이라는 말이 될지 모르겠는데 사실은 원톱형 공격수는 앞에 나가 있기 때문에 세세한 거는 못한다.
음. 네.
아니고 뭐 사이드 쪽으로 빠지는 건 약하다.
그렇죠. 그리고 골만 잘 넣으면 된다.
네.
이런 게 있는데, 네.
어, 근데 그게 아니에요.
물론 해리 케인 선수가 이렇게 그 저희가 또 손흥민이 뛰다 보니까 토트넘 경기를 눈여겨서 보는데 가끔씩은 슛을 난사한다 싶을 정도로 골 욕심이 많아요.
네. 그렇죠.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결과를 만들어내니까 사실 그 슛 시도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무슨 얘기를 못 하잖아요.
네. 아, 해리케인의 약점이 하나 있네요.
네.
팔월에 잘 못한다는 거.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는 <laughs> 이제 이겨냈어요. 왜냐면 팔월 한 달간 예열을 마치고 나서 구월부터 무섭게 몰아치니까 그 팔월 못한다고 해서 이 선수를 가지고 못한다고는 얘기 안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굳이 하나 꼽자면 아, 정말 좀 발동이 조금 아주 조금 늦게 걸린다는 거 뭐 이런 정도인데, 아, 물론 눈으로 드러나는 도움 개수는 사실 뭐 그렇게 많지는 않다 치더라도 사실 해리케인 선수가 한두 명을 꼭 달고 다니잖아요.
네. 음. 네. 네네. 네네. 아, 그렇죠.
한 명은 아니에요. 정말 한 두 명씩을 달고 다니는데 그 와중에 사실 그 뒤에서 뭐 손흥민 선수도 수혜자가 될 수 있고 알리도 수혜자가 될 수 있고 에릭센도 수혜자가 될 수가 있고 정말 이렇게 사이드 쪽으로 빠져서도 이렇게 연계 플레이를 잘해주는 선수고 정말 해리케인이 이렇게 등지고 있으면 앞으로 못 돌아가겠어요.
네. 음. 그렇죠. 음. 네. 오, 그래요. 그러나 요번에도 그 리버풀의 그 수비수가 물론 실수는 했지만 원래 그런 플레이도 잘했어요.
그렇죠.
해리케인이 공중볼이 이렇게 쭉 날아왔을 때 힘이 좋으니까 이렇게 등으로 이렇게 비비다가 바로 헤딩 안 뜨고 돌아서 뛰면 그냥 빠지는, 네, 그런 플레이도 잘했죠.
돌아뛰는 거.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또 로브렌도 만약에 해리케인이 아니라 다른 선수였다라면 정자세하면서 그거를 막아냈을 수도 있는데 이 뭔가 좀 빨리 끊어야 된다, 온다는 거를 빨리 막아야 된다라는 강박관념 때문에 약간의 실수가 또 나왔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음. 네네. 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막 들어가는 골들을 보면 호날두나 메시처럼 정말 막 아기자기하고 예쁘게 아 정말 예술이다 뭐 이런 골이 많진 않아요.
네네네.
근데 그냥 골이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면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현재 이십일 세기에서 좀 새로운 유형의 최고의 원톱이 아닌가.
네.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도 약간 비슷한 생각을 해요.
네.
한동안은 원톱이 없는 축구들을 했었잖아요.
네네.
뭐 흔히들 말하는 뭐 가짜 구 번, 뭐 가짜 십 번, 뭐 가짜 공격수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최근은 다시 원톱 시대가 왔어요.
네네. 그렇죠.
루카쿠, 모라타, 뭐 해리케인, 뭐 그렇죠.
네, 오바메양.
뭐 이렇게 원톱 시대가 다시 왔는데 원톱 시대가 지금 다시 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은 원톱 세계적인 선수들이 시장에 많지가 않아요.
네. 네. 음. 아, 그렇죠.
근데 걔 중에서 해리케인은 정말 A급, A 플러스급, S급 이렇게 놓기에 정말 부족함이 없는 선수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원톱 중에서도 현재 원톱이 아닌가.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드는데, 네.
Top of the top.
또 톱 하니까 그 이거 쓰는 거 그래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스물두 살이 한참 좋아할 개그인데 이거.
아,
네. 어, 해리케인 토트넘을 떠나야 한다, 말아야 한다. 저희가 이제 카드 뽑기를 할 건데 솔직하게 해리케인이 떠나야 합니까?
네.
남아야 합니까?
아유, 기본적으로는 언젠간 떠나겠죠. 그런데 저는 그냥 떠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솔직히 저도 이제 해리케인을 생각해서 그리고 전 세계적인 축구의 흐름을 봤을 때는 토트넘이라는 그릇에 담기에는 해리케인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네.
우리 상엽 씨랑 저랑은 어, 떠나야 한다. 근데 시기적으로 뭐 언젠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그냥 당장 이제 내년 시즌부터 어, 떠나야 한다로 저희는 그렇게 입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네.
네, 자 그리고 <laughs> 자, 아, 카드 뽑기인데요. 아, 정말.
<laughs>
자, 우쭈쭈쭈쭈쭈 우쭈쭈 우쭈쭈 이거 그래.
전 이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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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뭐.
자, 하나, 둘, 셋.
자, 둘, 셋. 자, 떠나야죠. 떠나야죠.
남아야죠.